채규만 박사의 행복한 부부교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을 전달해주는 최규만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이렇게 상대방을 이해하는 경청의 기술, understand, 상대방의 밑에서 입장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이런 기술입니다. 내 입장에서 상대방을 판단하고 이렇게 평가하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상대방 이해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상대방을 이렇게 입장에서 이야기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주의를 주고, 또 이렇게 상대방의 비언어적인 것도 이렇게 여러분이 잘 아시려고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감정을 반영해주는 공감하고, 또 상대방이 더 얘기할 수 있도록 또 기회를 충분히 주고 중간에 끼어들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요약하기 기술이라는 거를 이렇게 지난 시간에 좀 말씀드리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요약하기 기술은 어떤 때 이게 이렇게 필요하냐면은, 그 상대 여러분들이 스트레스가 많거나 이렇게 심각한 일로 부부가 의견을 다툴 때 이 요약만 해줘도 여러분들의 그 갈등이 거의 다 이렇게 해소되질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돈 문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각하게 다툰다고 이렇게 얘기할 경우에 아내가 여보 거기 좀 앉아봐. 지금 우리의 그 생활비가 좀 이렇게 지금 적은데 당신 뭐 요즘에 골프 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생활비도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많고 이제 그래서 좀 뭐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있어. 좀 당신 좀 골프 좀 자제하거나 좀 소비하는 걸 좀 절약할 수 없을까? 만약 이렇게 얘기를 갖다가 한다고 하면은 이거를 남편이 이제 요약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보기에는 요즘에 이제 이렇게 우리 경제가 들어오는 수입에 비해서 많이 나가고 이제 그 일부로 내가 이렇게 골프를 친다든가 내가 이렇게 어떤 외부에서 소비하는 것 때문에 좀 빡빡해서 좀 조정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이렇게 그 아내 입장에서 상대방이 알아주었다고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좀 마음이 편해질 수가 있죠. 이제 그러면 또 남편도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 예를 들면은 이렇게 당신이 이렇게 좀 내가 이렇게 벌어다 주는 돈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그 생활을 갖다 하고 이게 절약해서 하려는 거 보니까 너무나 고마워. 그런데 내가 이렇게 골프 이렇게 치는 거는 또 이렇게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부득이하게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이제 있고 이제 그렇지만 다른 부분은 내가 좀 더 이렇게 절약하도록 노력할게. 이렇게 또 남편이 얘기했다고 하면 또 아내 입장에서 당신 얘기는 내가 이렇게 그 경제적으로 이렇게 절약하면서 이렇게 사는 거에 대해서 당신도 이제 이해하고 있고 이제 그렇지만 이제 골프만은 좀 내 건강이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해해 줬으면 바라고 그 이외에 다른 지출은 좀 더 이렇게 절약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잖아요. 이렇게 얘기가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잘 알아서 이렇게 얘기가 되면은 이제 부부간에 이제 갈등이 안 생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부부 상담할 때 이렇게 심각한 얘기를 할 때는 상대방이 한 얘기를 이렇게 제가 방금 해준 대로 이렇게 요약하면서 대화를 이렇게 꼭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그 놀라운 이 부부의 그 반전 효과가 있는데, 어떤 부부는 내가 이렇게 당신하고 한 20년 결혼 생활을 했지만 당신이 내 말을 들어준 거는 오늘이 처음이었어. 이제 이런 반응을 보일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의 얘기를 듣고 그 요점을 이렇게 요약해 주는 거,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내 뜻을 이해해 준다. 이제 이렇게 되면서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부싸움을 차단할 수 있는 그 요인이 되진다. 근데 이렇게 상대방의 말을 이렇게 이해한다고 그래서 내가 꼭 동의하는 건 아니죠. 거기에 대해서 또 내 입장을 이렇게 밝히면서 대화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드려요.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성심여대 심리학과 명예교수며 한국심리건강센터장인 채규만 박사의 행복한 부부교실이었습니다.